안녕하세요. 강화도 채여사입니다. 오늘은 농막을 다녀왔습니다. 제일 예뻐하고 사랑스러운 에나멜 수국 정리도 해주고요. 그 옆에 예쁘게 다시 피고 있는 수국을 또 이렇게 손봐주고 왔습니다. 떨어진 수국이 너무 예뻐서 이렇게 한번 사진도 찍어 봤습니다. 기념샷 너무 예쁘죠? 농막에서 어떤 일을 했으며 또 우리 식탁에 어떻게 맛있는 음식이 올라오는지 잠깐 이야기해 드릴게요.
이 정도면 우리 한 끼 먹을 수 있죠? 안 그렇습니까? 여기 다 잘, 공심채는 엄마가 어제 다 잘라갔네. 응, 저번 주에 엄마가 공심채 다 잘라가신 것 같아요. 공심채 한번 가볼까요? 공심채도 바짝. 응. 여기를 또 바짝. 여기도 바짝. 여기도 바짝. 여기도 바짝. 와, 진짜 예쁘다 얘. 미나리색이 왜 이렇게 예뻐요? 핑크색, 파란색 너무 잘 어울리죠? 미나리 밭에서 이만큼 수확했어요. 엄청 맛있겠죠? 미나리에 그냥 물만 주는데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미나리 밭에서. 신기하지 않습니까? 이렇게 딱 잘라주면 돼요. 진짜 연한 미나리 순이에요. 이쪽도 여기 잡고 잘라고 또 떨어지죠. 이렇게. 너무 맛있겠죠? 미나리가 크게 키울 필요 없이 미나리를 이렇게 새순처럼 이렇게 먹는 게 제일 부드럽고 맛있는 것 같아요. 이것도 밭에서 가져온 부추예요. 부추 맛있게 썰어서 먹겠습니다. 깨끗해요. 씻을 게 거의 없어요. 밭에서 가져온 부추예요. 부추에다가 밀가루하고 그다음에 부침가루, 아니면 없으면은 뭐 튀김가루, 하여튼 가루를 하나하나씩 넣었어요. 튀김가루 조금 넣으면은 더 바삭바삭해지더라고요. 저는 남은 게 부침가루가 있어가지고는 부침가루랑 밀가루랑 튀김가루 이걸로 한 숟가락씩 이렇게 이렇게 묻혀주기만 하는 겁니다. 지금 이런 식으로. 그런 다음에 물 조금만 넣을 거예요. 네. 반죽을 되직하게 할 겁니다. 그러면 이제 밀가루랑 튀김가루들 색깔이 없어지죠? 처음부터 많이 넣지 마시고 이렇게 봐가면서 하는 거예요. 당근만 넣습니다. 어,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굳이 많이 할 필요 없어요. 물. 저는 완전히 부추전 먹을 거니까. 자, 기...
올릴게요. 와, 맛있겠다. 그죠? 저는 이런 부추전이 좋아요. 와우. 부추로만 되어 있는 전, 부추전. 바삭바삭하게 노릇노릇하게 잘 구워보겠습니다. 갑니다. 하나, 둘, 셋. 아, <laughs> 소심한 뒤지게. 어우야, 나 지금 뒤질러 안 했는데 뒤집어져가지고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지금. 아우, 이거 아닌데. 다음 판은 제대로 보여드릴게요. 이번 판은 이렇게 <laughs> 뒤집어졌으니까 어쩔 수 없고. 먹음직스럽지. 하나, 둘, 셋. 하헤! 이렇게 하는 거죠? 이렇게. 다시 한번. 다시 한번 갑니다. <laughs> 하나, 둘, 셋. 너무 자꾸 뒤집으면 안 돼. 이제 놀 거야. 어. 네. 좌 부침개, 우 미나리 오징어 무침. 될까요? 하나, 왼손잡이가 아니라서 하나, 둘, 셋. 오, 됐다. 네, 됐네요. 네, 됐습니다. 우후. 짜잔. 완성. 농막에서 보셨죠, 이거? 이거 미나리 캐온 거랑 오이 하나 열린 거 가져왔습니다. 그리고 미나리도, 아니 미나리 아니 깻잎. 깻잎도 농막에서 가져온 거예요. 그리고 고추 딱 하나 열렸, 아니 여러 개 열렸는데 좀 제일 큰 걸로 좀 하나 가져왔습니다. 고추도. 자, 그리고 여기 뒤에 보면은 양파 있어요. 양파는 수경씨네 양파. 수경씨 잘 먹을게요. 이 미니미니 당근은 뭐냐면은 뒷집 지원이 어머니께서 <laughs> 우리 동도, 예, 우리 사장님께서 지으신 당근이에요. 이렇게 해서 자, 야채는 다 준비됐고요. 정말로 다 텃밭에서 나온 텃밭용 야채이죠. 자, 그리고 이거 오징어 삶아놨습니다. 자, 오징어 삶아놓은 거를 부어서 오자마자 제가 오징어를 삶았거든요. 자, 오징어를 삶아서 놓은 거를 이제 넣겠습니다. 와, 여러분 잔치입니까 지금? 아, 맛있겠다. 음, 음, 맛있어. 그리고 이 초장은 제가 만들어 놓은 초장이에요. 특제 초장. <laughs> 그냥 고추장이랑 물엿이랑 설탕, 설탕이랑 네, 마늘하고 매실액기스 좀 이렇게 저어가지고는 초장 만들어 놨습니다. 새콤달콤하니 좀 숙성을 좀 미리 시켜놨어요. 어렵지 않아요. 초장도 시판에서 사는 거 넣어도 돼요. 근데 없을 경우는 저희 고추장이 좀 많아가지고는 좀 미리 만들어 놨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조물조물 무치면 되는 거죠.
조금 야채가 많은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 들죠? 네. 오, 미나리 듬뿍. 야, 오징어도 듬뿍. 야, 맛있겠죠? 미나리, 오징어, 오이 이렇게 해서 놔보겠습니다. 양파도 넣었는데 잘 안 보이네, 양파가. 이제 깨 뿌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깨 뿌리고. 깨 톡톡톡. 네, 식탁으로 고고싱. 맛있는 막걸리 동동동동동. 그리고 이거 뭐죠? 뭐예요, 어르신? 부추전! 그리고 오징어, 미나리, 이 맛있는 깻잎, 오이 무침입니다. 자, 한 잔 받으세요, 어르신도. 떨떨떨떨떨떨떨떨떨떨떨떨. 오늘 일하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짠! 어르신 짠! 음. <laughs> 왜 그래요? 와, 이거 진짜 맛있다. 그지? 잡아주세요. 부추. 그러니까는 반죽을 하지 말고 그에다 솔솔 가루를 뿌려서 하면 진짜 맛있다니까. 이거 보세요. 부추전. 오. 간이 어때요?
맛있네, 이거.
야채가 싱싱하니까 맛있죠?
음,
오징어도 오자마자 데쳐서. 음. 농막이 야채가 많으니까 이렇게 풍성한 거예요. 이제 오이도 계속 열리지. 미나리 계속 나오지. 음, 맛있다. 속이 쎄합니다. 잘 마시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음. 자기야, 어르신, 요거 지금 부추 듬뿍 전하고 얘하고 어떻게 더 맛있어?
음.
어.
두 개 다 맛있는데, 여러 가지 맛으로는 요게 더 맛있고, 음.
음. 복합적인 거? 음.
요거는 야채 먹는 그런 느낌.
음. 부추전이 얼마나 맛있는데.
음,
부추가 정력이 좋대. 자기 많이 먹어야 될 거 아니야.
음. 약 먹고 있어.
많이 드세요.
음.
자기 팔뚝 한번 보여줘. 와우. <laughs> 전을, 전을 한 장 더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애호박하고 당근, 달걀, 튀김가루 조금만 들어갔어요. 물 전혀 안 들어갔습니다. 아우, 부추전 두 장 먹었는데 전이 부족해서 바로 애호박을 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진짜 채 잘 썰었죠? 채칼로 한 거예요. 채칼. 아시죠? 채칼. 요거 얘네들, 얘네들, 얘네 시리즈. 얘네 시리즈 채칼 <laughs> 늘 애용하죠. 자, 맛있겠다, 애호박전. 비빔밥 하려고 빼놨는데 절반은 이게 부쳐 먹습니다. 한번 뒤집어 볼까요? 하나, 둘, 셋. 아, 안 된다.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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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아, 다시 한번. 이거 영상 찍으면서 하니까 잘 안 돼요. 하나, 둘, 셋. 오, yes! 됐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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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습니다. 내려오세요. 됐습니다. 내려오세요. 됐습니다. 지글지글지글지글 잘 되고 있습니다. 이거는 정말 그냥 애호박전입니다. 애호박과 달걀만 들어간 전입니다. 우리가 약간 안주가 부족했죠? 즉석으로 했습니다. 맛 좀 보십시오. 뜨겁습니다. 오, 맛있겠다. 애호박전. 아, 이거 보세요.
이거 맛있네.
오, 우유.
음, 음,
우유같이 부드럽지? 애호박하고 달걀 두 개.
음.
그 당근만 들어갔어. 물 안 들어가고 튀김가루 조금. 음, 콩실콩실하니 맛있다. 동그랗게 잘라서 부칠 시간이 없을 땐 이렇게 잘라서 먹어요.
이거 애들도 잘 먹을 것 같은데.
아이, 이거 밑에 좀 탔네. 음, 먹어. 음, 너무 잘 드시는데? 우리 어르신? 얼굴 빨개졌어요, 어르신. 또 이건 부드럽게 맛이 또 퐁실퐁실하니 맛있게 드세요. 막걸리도 한 잔. 일요일 다 갑니다. 일요일이 다가는 소리, 아쉬움이 쌓이는 소리, 내 마음 무거워지는 소리, 랄라랄라랄라랄라 전에다 막걸리 먹는 소리, 무침에다 막걸리 먹는 소리, 짠! 우리 한번 짠 합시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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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없어, 없어, 없어. 따르세요. 아, 그만요, 그만요, 그만요. 어르신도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짜라짜라짜잔. 지금 무한 리필 해먹고 있습니다. <laughs> 한없이. 그거 다 먹을까 싶었는데 먹네요. 자기는 내가 요리 잘하니까 어때?
좋지.
뭐가 좋은데?
맛있는 거 많이 먹고.
그지? 나는 좀 요리를 잘하는 것 같아.
음,
<laughs> 한식.
그, 잘, 잘해.
그냥 음 잘하는 편이야.
음,
근데 내 나이 들면은 짜지고 그럴 수 있을 텐데.
음,
아, 그때 되면 자기도 입이 혀가 둔해진다 같이. 그지? 그게 잘 모르는 거야.
음, 음, 음.
그냥 먹자. 먹고 살자.